안녕 혜충이들, 혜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점심 약속이 있어요. 와, 신나 신나. 학교 동기들이랑 오랜만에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오는 친구 중에 생일이었던 친구가 있거든요. 저도 생일이었고 우리 같이 생일 파티를 못 해가지고 제일 좋아하는 딸기 생크림 케이크를 사가지고 지금 약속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오랜만에 혜진이와 함께 낮에, 밤에가 아닌 낮에 데이트를 하러 가보실까요? 고고! 짠! 여기는 친구가 요즘 굉장히 유명하고 맛있다 그래가지고 예약을 미리 해놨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크야, 케이크.
안녕하세요. 뭐야 그거?
얼굴 안 나와. 인사 좀 해. 넌 나와도 되잖아.
안녕하세요. 아, 안 돼.
맨날 나오잖아.
아, 나와?
<laughs> 대표 맨날 나와.
언니, 나 나올 거면 나랑 바꾸자. 나 이쪽이 못생겼단 말이야.
아 그래. 어 그래.
자리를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자리
아니 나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스테이크가 나왔네?
식전빵도 안 먹었는데 지금. 그래.
와, 감자 진짜 맛있게 생겼다. 뭔가 브이로그는 찍어야겠고 굉장히 정신이 없네.
먹긴 먹어야겠고.
일단 먹어보자.
이제 하나 더 생기는 거니까.
맞아.
그러네. 짠! 야, 이거 맛있겠다. 감자에 치즈 올려져 있어.
난 식전빵 먹어볼래.
응?
자, 언니 한 잔 해.
트러플.
응.
맛이가 있다. 언니 스테이크 좀 먹어봤네?
응, 먹어봤어? 육즙 팡팡.
맛있지?
어, 어.
그치?
맛있다.
내가 진짜 싫어하는 버섯 맛이네.
졸라 싫어하는데 왜 여기다 두냐?
나도 그거 답해 신라면.
아, 진짜
왜 여기다 두냐고. 아니, 니 먹기 싫은 거 왜 날 줘?
아, 심각하다.
표고버섯. 여자친구들의 묘미는 또 가방 구경 아니겠습니까?
어머, 갑자기?
너무 부럽다, 야. 나도 한번 매보자. 진짜 안 어울린다.
네가 큰 사이즈도 괜찮아.
어.
이쁜 사이즈네. 그럼 나 이제 가져가도 돼?
어, 가자.
야, 내 거랑 바꿀래?
안으로 이렇게 접어가지고 가면
야, 이 옷에 딱이다.
나도 작은 거 사고 싶어. 그치?
가자.
아니, 쇼핑하러 가자.
가자.
충이 오빠한테 말해.
메리 크리스마스.
우와!
어머! 아니, 저기 뭐야, 언니?
야, 기다려봐.
이런 서프라이즈 하면 어떻게 빈손으로 난 어떻게 하라고.
네가 밥값 내면 돼.
어머, 어머.
우와!
와, 언니 대박.
감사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향으로 했어.
대박이다.
대박.
비싼 밤 있어, 언니.
야, 너 마롱글라세.
한국에는 안 파는 밤 있어. 밤잼.
야, 진짜 밤이네? 우와.
어.
먹어봐. 맛있어.
비싼 밤이래요, 여러분. 비싼 밤.
마롱글라세.
뭐라고?
마롱글라세.
마롱글라.
쉐.
쉐.
와, 짱이다.
양갱.
어.
네가 생각하던 맛이 아니야, 지금.
왜 먹는 거야?
언니는 그거 먹어, 감구이.
나는 맛밤 먹어야 돼, 맛밤.
이게 생각나, 자꾸.
그래.
아, 진짜?
응.
맞아, 나도 뒤로 왔어.
오! 드디어 앞모습을 보고 갑니다, 여러분. 하얘니까 예쁘다. 인스타씨, 열심히 찍어보세요.
네?
사진 좀 공유해주세요.
내가 뭐 하나 봤는데 성공하지 못하는 삶의 1위가 뭔지 알아?
뭐?
인스타 사진 올리려고 목매는 거래. 나였어.
저희는 이제 카페를 갈 겁니다. 카페 가서 생일 파티 할 거예요.
응. 오빠 저거 샀어. 맨 밑에.
야, 여기 화장품 좀 봐. 너 빨리 사과해, 루이비통 이 사람들한테.
나 여기 없는 줄 알고.
아, 저 맨 밑에 신발 까만데 잘 어울린다.
귀여워.
아니, 언제 샀어? 거의 이 정도면 얘 개인주의야. 야, 개인주의.
307.
우와, 내 거다.
뭐야 이거?
히비스커스 레모네이드. 여자끼리 놀다가도 우리 남편의 저녁을 걱정하여 저는 맛있는 음식을 사갑니다. 주부의 삶. 딸기 21,000원.
음식. 진짜 비싸다.
미안해, 충충아. 이건 사줄 수 없어.
들어왔는데 난 나갔어? 대박.
제 친구는 21,000원짜리 딸기를 사는 부자 친구예요.
1층 가서 사주지.
부자 친구.
돈 실패.
우와! 그러네. 우와, 저기도 예쁘다. 예쁘게 놨네. 와! 여러분, 여기 봐요. 너무 예쁘죠? 아, 이런 빨간 열매를 해놔도 예쁘구나. 헉, 이런 소품도 너무 예쁘다. 여러분들도 예쁜 거 보세요. 저와 함께. 예뻐. 가라!
안녕.
가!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가자. 우리도 가자.